당신이 성공하고자 한다면 누구를 본보기 삼아야 할까요? 상위 1% 아니면 당신 주위 사람들. 운 좋게 주변에 성공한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행운입니다. 보통의 경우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만난 적 없는 사람을 롤모델 삼아 그를 닮으려 애쓰게 됩니다. 그의 단면만을 보고 입체적으로 만들어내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장님이 코끼리의 부분만을 만져보고 코끼리를 상상하듯이 다리를 만지면 기둥 같고 꼬리를 만지면 나무가지 같고 코를 만지면 뱀 같고 보통의 사람은 여기서 끝입니다. 거기서 각자의 코끼리가 탄생합니다. 당신이 특별해지려면 이것들을 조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괴짜가 되어야만 기둥 같은 다리와 얇은 꼬리와 뱀 같은 코를 하나의 몸에 붙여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생각을 제한합니다. 다수의 사람이 당신과 다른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당신의 의견에 반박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고수할 수 있겠습니까? 총명했던 당신은 이렇게 평범해져 갑니다. 고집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면 그들과 다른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들과 다른 행동을 해야 합니다. 누군가 쳐놓은 통념이라는 그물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누군가 당신의 의견을 부정하거든 비웃고 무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만의 시각, 나만의 패턴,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충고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그들 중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들의 재정적 자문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그들 중 부자가 있습니까? 당신이 하던 일을 계속하세요. 귀를 닫아버리세요. 당신을 향한 험담에 반응하지 마세요. 당신의 일을 하고 그것이 궤도에 오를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모든 열정을 자신을 변호하는 데 쏟지 말고 목표에 집중해야 합니다. 확신을 가지고 자신에게 이야기하세요. 당신에게 허락된 모든 시간을 쏟아내야 합니다. 누구도 당신을 막을 수 없습니다. 외부의 비판을 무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 실패를 바라는 사람들에게 엿을 먹일 것입니다. 나를 바라보는 시선에서 자유로워야 합니다. 내 의지를 발휘해야 합니다. 그 무엇도 나를 멈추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이 집중해야 할 것은 당신의 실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실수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갖지 못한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생각하고 원하는 그 모습은 허상이 아닙니다. 지금 당신이 고집하는 그 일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 당신의 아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기회는 당신의 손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손에 달렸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성공시킬 힘이 있습니다. 당신은 대담하고 파워풀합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는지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